하나님 말씀 로마서 7장 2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일전에 리버티 도서관의 로비에 있는데 옆에 있던 한 부인이 재미있는 현상을 지적했습니다. 도서관 정문 쪽과 뒷면 쪽 모두 유리창이 있어서 밖의 광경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한편은 하늘이 맑은 반면 다른 쪽에서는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한편에는 비가 오고 다른 편은 비가 오지 않는 바로 그 경계 근처에 제가 서 있었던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어디에 또 언제 비가 와도 어딘가에는 비가 오고 또 안 오는 그 경계가 있게 마련입니다. 인생의 경험 가운데에도 선과 악의 경계 어딘가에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마음 속에도 있습니다. 아니, 솔제니친의 관찰이 생각납니다. 선과 악을 가르는 선은 각 영혼의 마음 한가운데를 지나가고 있다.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비가 오지 않는 쪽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굳이 비가 오는 자리에서 비를 맞고 혹 감기까지 걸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에게는 분명코 선을 행하기 원하는 새 사람이 주어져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독촉하십니다. 우리에게 비를 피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죄악의 비가 우리 마음으로 내리고 있다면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빗줄기가 쏟아져 내리는 쪽으로 마음의 발걸음을 옮겨 갑시다. 내게 함께 있는 악을 선을 행하는 마음으로 이겨냅시다. 성령님께서 도와주고 계시니까요. 아멘. 주님, 분명코 경계가 있습니다. 저희 마음속에 그 경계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마음속에 악이 함께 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주십니다. 선택에 관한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선택의 시점에서 맞는 답을 선택할 수 있도록 미리 기도드립니다. 성령님의 강한 도우심을 미리 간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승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